자, 이제 조금 이제 식어서 제가 이걸 이제 잘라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수제 소세지를 준비했습니다. 갈은 돼지고기를 구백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정육점에서 돼지고기를 좀 비계도 좀 같이 섞여 있어야지 좀 맛있거든요. 그래서 비계도 조금 들어가는, 어, 살코기를 좀 갈아달라 하세요. 그래서 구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갈은 돼지고기를 넣어줍니다. 갈은 돼지고기를 조금 키친타올로 좀 물기를 조금 제거해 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고기를 수분을 조금 이렇게 좀 키친타올에다가 좀 제거를 해주고요. 감자를 카터 해줄 거예요. 감자를 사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주먹만한 거, 작은 거 주먹만한 거 한 개로 준비를 했는데요. 같이 요것도 같이 카터 해줍니다. 감자하고 같이 카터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대파는 반 뿌리를 준비했어요. 흰 부분만 반 뿌리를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아주 곱게 다져줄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카터를 해서 다졌습니다. 완전히 곱게 믹서기로 갈은 건 아니에요. 자, 요거를 물을 살포시 짜줄 거예요. 시트인데요. 이게 이제 찜 한다든지 할 때 깔고 하는 건데요. 이게 저는 좋더라고요. 완전히 포실포실하게 짜지 않아도 돼요. 아, 이제 요 돼지고기에다가 요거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양념들을 이제 해주면 되는데요. 이제 여기다가 원당인데요. 원당을 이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전분이에요. 전분을 둘, 셋, 넷, 다섯 큰술 넣어줍니다. 다섯 큰술 넣어주고요. 그리고, 어, 생강가루, 생강가루를, 생강가루가 조금 제법 많이 들어가요. 생강가루를 일 작은술 들어가요. 만약에 생강, 그냥 일반 생강을 넣으려고 하면은 한 두 큰술 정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생강, 그냥 생생강을 갈아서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다음에 월계수잎 가루가 들어가요. 월계수잎 가루가 네, 한 큰술 정도, 일 작은술 정도 들어갑니다. 네, 월계수잎 가루가 일 작은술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마늘이 들어가요. 간마늘인데요. 네, 간마늘이 이 큰술 들어갑니다. 마늘은 조금 넉넉하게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청주가 들어가요. 청주가 세 큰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참기름이 이 큰술 들어가요. 자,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반죽을 해줄 건데요. 이거를 이제 손으로 좀 이렇게 치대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뭐랄까 서로 이렇게 잘 이렇게 아주 잘 엉기게 되거든요. 돼지고기는 비타민 비원이 소고기에 비해서 열 배가 많아요. 그래서 비타민 비원은 우리가 신경계 질환에 굉장히 좋거든요. 예민하고 막 이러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우울증 이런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또 소화기능, 소화기능이 약하신 분들 우리한테 좋아요. 이렇게 소화를 잘 촉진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중금속 작용, 중금속 해독 작용을 또 합니다. 소세지가 먹고 싶은데, 햄이 먹고 싶은데, 참 아이들은 햄이나 소세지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참 사서 먹이는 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집에서 수제 소세지를 만들어서 또 이렇게 술안주로 해도 좋고 간식으로도 해도 참 좋아요. 아, 제가 깜빡했네요. 소금을, 소금을 안 넣었네요. 소금을 제가 음, 소금이 구운 소금이에요. 이게 천일염이 아니에요. 이거는. 네, 그래서 일 작은술, 일 작은술을 넣었습니다.
자, 이제 다 자, 잘 치댔어요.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제 소세지를 이제 하나씩 이제 만들어서 모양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쪄주면 되는데요. 종이 호일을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아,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이십, 이십오.
네, 요렇게 잘라 가지고 준비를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먹, 먹기 좋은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넣어 가지고 돌돌 말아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찜기에다 쪄주면 되거든요. 찜기에다 쪄주면 되는데요. 그래서 끝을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그래서 쪄주면 되거든요. 이러면은 소세지 모양이 나와요. 제가 여기다 이제 월계수잎을 넣었잖아요. 월계수잎을 넣었는데 월계수잎은요, 또 효능이 되게 뛰어난 게 많아요. 월계수잎은 천연 방부제로서 또 사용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향신료잖아요. 향신료긴 한데 이제 돼지 냄새 이런 이렇게 좀 이게 소세지를 만들어도 냄새가 나지 말아야 되잖아요. 맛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역할도 하지만 또 이게 소화도 잘 되고 또 독소와 세균을 또 제거를 해요. 뭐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좋고 한번 이 월계수잎에 대해서 월계수잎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쳐보세요. 제가 요거 한 스무 장 정도 준비를 했어요. 이 종이 호일을요. 음, 점점 <laughs> 도톰해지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다 말았는데요. 종이 호일이 둘, 넷, 다섯, 둘, 넷, 여섯, 여덟. 한 열세 장 정도 썼네요. 제가 이걸 조금 너무 도톰하게 말았어요. 조금 얇게 말으면은 이 종이 호일을 스무 개 정도를 다 쓰면 되는데 한 요거에 한 반, 한 삼분의 이 정도 되게 말아도 괜찮아요. 네, 근데 제가 조금 많이 좀 두껍게 말았나 봐요. 네, 이렇게 이제 소세지를 이제 물을, 물이 끓으면 이걸 이제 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네, 쪄서 이제 요걸 갖다 찜기에다가 이제 쪄주면 돼요. 찜기에다 쪄주는데 한 이삼십 분 정도 끓는, 이제 물이 끓는 상태에서 이제 올려서 이삼십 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자, 지금 찜기에 이제 물이 끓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넣어서 쪄주면 돼요. 한꺼번에 다 못 찔 것 같아요. 일단은 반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뚜껑을 덮어서 네, 이제 쪄주면 되는데요. 아, 지금부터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네, 쪄주면 됩니다. 자, 이십 분이 되어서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센 불에서 하지 않고 중불에서 했거든요.
물이 끓고 나면 올려주고 제가 중불에다 올렸는데요. 한번 가장 도톰한 거 한번 됐는지 한번 볼게요. 안 됐으면 조금만 더 두겠습니다. 맛있겠죠? 통통하니. 가운데를 한번 잘라 볼게요. 네, 익기는 다 익었습니다. 이제 이십 분 쪄줬기 때문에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썰어서 소야 볶음, 야채 볶음도 해서 드셔도 되고요. 또 그냥 구워 먹어도 되고. 그러면 조금 식은 후에 제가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이제 식어서 제가 이걸 이제 잘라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래도 조금 덜 식어가지고 잘라지는 게 모양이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기능 촉진 작용과 중금속 해독 작용에 좋은 돼지고기 수제 소세지를 오늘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찹을 좋아하시면 케찹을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참 좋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고소하니 정말 맛있어요. 사 먹는 소시지나 햄은 보면 좀 느끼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담백하고 아주 맛있어요. 오늘 수제 소세지를 만드는 거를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